잠깐 선 좀 넘겠습니다. 언젠가 여수와 순천 여행을 가서 로또를 하나 산 적이 있습니다. 늘 그렇듯 한 주의 행복을 위해서요. 지갑에 넣어놓고선 잊고 살았는데 우연히 지갑 정리를 하다 발견했습니다. 과연 당첨이 됐을까 궁금해져서 바로 결과를 확인했는데 30개가 쓰인 숫자 중에서 단 3개가 맞았더라고요. 네, 꽝이죠. 그 다음엔 상상이 가시죠? 로또 종이를 있는 힘껏 구겨서 쓰레기통에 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제가 이 로또를 샀던 이유가 갑자기 생각나더라고요. 오랜만에 여행이라 기분이 좋았고 그 기분에 기운까지 좋을 것 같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샀었거든요. 그렇게 샀던 로또를 단지 꽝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손쉽게 버려야 될까 싶었어요. 당첨을 노렸던 게 아니라 단순히 기분과 기운을 위해 샀던 거니까요. 지금 그때의 로또는 곱게 펴서 엽서나 편지를 보관하는 통에 잘 넣어두었습니다. 이 책을 읽어주시는 분들에게 제 시선이 로또 같은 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별다른 기대 없이 가볍게 혹은 그래도 조금은 좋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언제든 편안하게 펼쳐볼 수 있는 에이, 꽝이네 버리려고 하다가도 괜히 아껴두고 샀던 그 마음이 생각나 버리지 못하고 간직할 수 있는 그런 글이 되기를요. 평범한 사람이 평범하게 살아가며 가졌던 시선을 글로 옮겨보았습니다. 마음을 쓰는 일. 마음에 여유라는 게 없다. 마음에 여유가 없다는 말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고 있다는 말인데 왜 여유가 없을까? 잠시 누워 멍하니 천장의 무늬를 바라본다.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면서 체력적인 여유도 없어졌다. 사실 정말 체력적인 여유가 없다기보다는 몸을 움직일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게 더 맞겠다. 그럴수록 움직여줘야 하는 걸 알지만 알면서도 쉽지 않다. 감성이 이성을 지배하는 순간 지금 내가 그렇다. 어느덧 천장을 향하던 시선이 그 옆 모기를 지나쳐 아래로 내려왔다. 한껏 솟아오른 배를 보니 마음에 없는 여유가 이곳으로 다 몰린 것 같다. 그래, 너무 많은 거였다. 내 마음에 여유가 없었던 이유는 말 그대로 마음속이 가득 찼기 때문이다. 비워야 할 때가 됐다는 거다.
그렇다면 이 꽉 찬 마음을 어떻게 비워야 할까? 돈이 많으면 돈을 쓰면 되고 시간이 많으면 시간을 쓰면 되듯 마음이 많으니 마음을 쓰면 된다. 그게 뭐가 됐건 최대한 행복할 수 있는 방식으로. 얼마 전 좋아하는 시인의 신간 산문집이 나왔다. 제목부터 좋았다. 반짝이는 밤의 낱말들. 시인에게 반짝이던 밤의 낱말은 과연 무엇일까? 그와는 최근에 진행했던 책 관련 행사를 통해 같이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한 시간들이 꽤 있었다. 그런 내게 시인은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서명본을 보내주었다. 사실 서명본을 보냈다는 그의 말을 들었을 때 순간 멍했다. 3초는 멍했고 3시간 찡했다. 내가 뭐라고. 출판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보통 책이 출간되면 작가의 지인들에게 보내는 일정량의 책이 주어진다. 그러니까 시인의 지인에 내가 속했다는 사실이 신기하면서도 나를 떠올려준 마음에 감사했다. 너무 좋다 보니 애틋함도 생겼다. 그래서 시인이 운영하는 서점에 방문해 그의 책을 10권 주문했다. 거기에 내가 마음을 전하고픈 이들의 이름을 써달라고 부탁드리곤 나와 근처 카페에서 조각 케이크 2조각을 샀다. 문장이 새겨진 초도 샀다. 서점에 다시 돌아와 전해드리고 책 10권을 결제하려는데 여자친구의 책은 자신이 선물하겠다며 시인은 9권만 결제하셨다. 마음을 쓸어가서 또 마음을 축적해버린 순간이었다. 그새 비어있는 부분에 마음이 채워졌다. 그러니 나는 여전히 마음의 여유가 없다. 하지만 이제는 생각한다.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좀 어떤가. 적어도 행복하니 그걸로 된 거다. 어쩌면 마음이 부족한 사람보다는 넘쳐서 여유가 없는 사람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하다. 쉼표. 경쟁사회라는 명목하에 우리는 무언가를 끝없이 마주하고 노력하며 살아간다. 회사에 입사하려면 입사지원서가 필요하고 어렵게 통과하고 나면 또 면접을 통과해야 하듯 말이다. 그동안 나도 쉼없이 달려왔다. 항상 힘들었던 건 아니지만 때로는 힘들다고 말하고 힘들다고 생각하니 인생이 꽤 힘들고 빡빡하게 느껴진다. 정말 힘든 건 아닌 것 같은데 괜히 축축 처지고 힘들어지는 기분이랄까?
글도 그랬다. 짧은 글을 좋아하지만 정작 쓰지 못한다. 워낙에 하고 싶은 얘기가 많고 하는 생각들이 많아 쓰다 보면 자연스레 길어진다. 띄어쓰기 없이, 마침표나 쉼표도 없이 빽빽하게 종이를 채워나간다. 가끔은 내가 쓴 글을 읽다가 내가 지치기도 하는데 그럴 때면 문장과 문장 사이에 쉼표를 넣어준다. 한 호흡을 멈추고 다시 시작하자는 의미에서. 말은 이렇게 해도 사실 내가 갖지 못하는 게 쉼표다. 나는 쉬는 일을 잘 못한다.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꾸준히 연재해온 글. 가끔 내가 쓴 글이 너무 별로인데 어쩔 수 없이 보내야만 했던 날마다 몇 번 위기도 있었다. 그럴 때면 자괴감이 들었고 자신감도 많이 떨어져 몇 번이나 포기하려 했었다. 근데 돌이켜보면 그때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기록해온 것이 오히려 하나의 쉼표가 됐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넘나들며 떠올린 마음과 생각들을 정리해서 쓰다 보니 지친 하루에 꽤 큰 도움이 됐다. 당시에는 힘들다고만 생각했던 일이 지금에서야 쉼표가 될 수도 있다는 걸 깨달았다. 지금 이 시간에도 자신을 위해, 소중한 누군가를 위해 쉼없이 달려가는 이들이 분명히 있을 거다. 나도 그랬다. 나 아니면 안 된다고 강박증이 심했고, 근데 그런 내 모습을 보며 걱정하는 이들도 있다. 모든 게 유독 버겁게만 느껴지는 날에는 그 사실을 떠올리며 가끔은 일상 곳곳에 쉼표를 넣어봤으면 좋겠다. 열심히와 쉬엄쉬엄을 반복하며 그렇게 조금씩 오래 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꼰대의 기준. 세상에는 꼰대들이 많다. 지하철에서 다짜고짜 소리치는 어른들, 사람이 지나다니는 아파트 복도에서 담배 태우는 어른들, 길거리 아무 곳에나 침을 뱉는 어른들. 가만 보면 어디에나 존재하는 것 같은데 생각만 해도 눈살이 찡그려진다. 사실 꼰대라는 말이 정확히 언제부터 유행처럼 번져온 건지는 모르겠다. 굳이 말하자면 자신의 과거 경험과 생각들을 방패 삼아 다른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으려 하는 이들을 의미하는 것 같다. 그러다 보니 주로 윗세대들이 꼰대로 불려왔는데 요즘 들어 꼰대로 불리는데 꼭 나이가 중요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든다. 당장 나만 해도 그렇다.
단지 나라는 사람의 이미지를 위해 참고 있는 것뿐 가끔 이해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며 속으로 다양한 생각을 한다. 저 사람은 왜 그렇게 행동하지? 왜 저런 말을 하지? 그러다 심지어 나이도 어린 것이까지 나오게 되는 것이다. 누가, 언제, 어떻게 읽냐에 따라 같은 책이라도 다르게 느껴지기 마련이다. 나에게 나빴던 책이라도 누군가에게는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는 것이고, 나에게 좋았던 책이라도 누군가에게는 좋지 않은 책으로 남을 수 있다. 그 순간 나의 부정적인 기억만으로 사람들의 취향과 생각을 무시한 내가 너무 꼰대 같았다. 사실 더한 생각도 많이 했지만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았기에 꼰대라는 말을 듣진 않았다. 그저 나 스스로 꼰대라고 생각했을 뿐. 어쩌면 이 정도 가지고 꼰대를 말하는 건 우스운 일인지도 모르겠다. 현실이나 인터넷에서 더한 경우도 많이 봤으니까. 과연 꼰대라고 불릴 만한 명확한 기준이라는 게 있는 것일까? 있다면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 어찌됐건 어감이 좋지 않으니 나는 꼰대가 되고 싶지 않다. 서로가 서로에게 꼰대인 듯 꼰대가 아닌 듯 살아가고 있다. 지금의 나도 누군가에게는 꼰대가 될 수 있다는 거다. 그러니 꼰대인지 그렇지 않은지가 중요한 사람보다는 내가 놓치고 있는 게 무엇인지를 알고 시대에 맞게 부족한 점은 배워나가려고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왕 나이 드는 거 곱게 잘 늙어가고 싶다. 숨겨진 맛집. 한 곳에서 오래 일하면 자신만의 맛집 리스트가 생기기 마련이다. 사실 맛으로 따지자면 특별하게 맛있다고 할 수 있는 곳들은 아니다. 맛으로 유명한 맛집은 따로 있다. 음식이 맛있어야만 맛집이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한다. 맛이 보장되지 않아도 사람과의 추억이 깃든 맛집, 때로는 언제 어디서 누구와 먹었냐는 사실이 음식의 맛보다 더 중요하게 다가올 때가 있기 때문이다. 왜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간 가게들이 그렇지 않은가? 생각해보면 밥을 먹었던 그 공간만이 어렴풋하게 기억날 뿐, 정작 음식이 맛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잘 기억나지 않는다. 결국 사람과의 기억이 그곳을 맛집으로 만들어주는 법이다.